네, 셀프 웨딩 촬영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평생에 한 번뿐인 웨딩 촬영, 이 셀프로 준비하신 분들 이거를 잘 모르고 시작했다가는 시간도 날리고 돈도 날리고 후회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스냅 전문 브랜드 셔터프레소와 연일월을 10년째 운영하면서 그동안 8,000 커플 이상의 결혼사진을 촬영해왔습니다. 요즘 셀프 웨딩이 로망처럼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무래도 비용도 절약되고 내가 원하는 컨셉으로 자유롭게 찍을 수 있다는 그 장점이 있거든요. 근데 막상 해보면 현실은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사진의 완성도가 조금 아쉬울 수 있고 카메라 앞에서 포즈를 고민하느라 즐기지 못하고 생각보다 에너지랑 시간이 많이 낭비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실제 셀프 웨딩 커플을 직접 찾아가서 그 현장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제가 한번 직접 찍어드리려고 해요.
안녕하세요. 혹시 셀프로 찍고 계신 거세요? 제가 이렇게 웨딩 스냅 작가인데요.
그리고 제주스냅 작가로서 이제 셀프 웨딩 찍기 좋은 장소랑 팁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일단 처음 장소에 왔는데 여기는 지금 셀프 웨딩을 찍으시는 분들은 잘 없고 그냥 커플이나 가족분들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 몇 번 찍어드리고 한 2시간 정도 기다리면서 해봤는데 잘 없어가지고 장소를 옮겨서 다른 곳으로 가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지금 두 번째 장소로 가고 있는데 여기 오니까 지금 또 폭우가 오고 있어요. 거기는 완전 해 쨍쨍하고 맑았거든요. 이 제주도 날씨가 이렇게 변덕스럽습니다, 진짜. 과연 여기에 셀프 웨딩 정말 많이 찍으신 분들 오시는 곳이긴 하거든요. 도착을 했는데 비가 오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장소를 옮겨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드디어 세 번째 장소에서 여기 셀프로 촬영하시는 분들을 찾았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두 분이 한 분은 사진을 찍으면서 이렇게 구도를 맞추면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따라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셀프로 찍고 계신 거세요?
네.
제가 이렇게 웨딩 스냅 작가인데요. 제가 저희 카메라 직접 찍어드리고 한번 보내드릴까요? 괜찮으시면?
네.
괜찮으세요?
혹시 올라가나요?
괜찮으세요? 사진 제가 어제도 진짜 만족스럽게 찍어드릴 수 있어가지고
얼마나 걸리죠?
한 5분 10분 정도?
아, 그래요?
간단하게 저쪽 가서 찍을까요? 괜찮으시면? 저쪽이 더 예쁘긴 하거든요?
어, 아, 예, 아무 데나 상관없어요.
네. 아, 네. 이쪽으로 네, 오시면은 제가 <laughs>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결혼 예정이세요?
예, 내년 1월 중순에 예정입니다.
아, 그러세요?
스튜디오 촬영은 따로 하는데, 예,
네, 네.
저희끼리 좀 남겨보고 싶어가지고.
저희끼리 한번 놀러 온 김에.
아, 그쵸, 그쵸. 아, 사실 여기는 여기 숲보다 이 숲 길이 더 예뻐서 여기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분은 여기는 나무 밑에라서 좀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짐은 제가 저쪽에다가 네, 옆에 보관해 두도록 할게요. 네, 비 안 맞게. 신부님이 셀카 어디 찍으세요? 오른쪽, 왼쪽?
그럼 자리 한번 바꿀까요? 네. 알겠습니다. 혹시 꼭 찍고 싶은 사진이 있으세요? 생각해 보신 거?
사실 그게 없어서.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일단은 그럼 두 분 다 저 정면 보고 서서 손만 잡고 신랑이 오른손 주머니에 넣을게요. 신부 손 포개서 지금처럼 맞아요. 왼발 살짝 꼬아서 저 고개 마주보고 맞아요. 우리 서로 마주봐주고 표정 너무 예쁘다. 그대로 오케이. 우리 그대로 까르르 미소 한 번만. 좋아요. 신부님 살짝만 왼쪽 갸우뚱? 맞아요. 오케이. 응, 좋아요. 지금 신부님 치아 보이게, 치아 보여도 훨씬 더 예뻐요. 맞아요. 지금 <laughs> 맞아요. 그대로 그대로. 한 번만 더. 신랑님도 치아 보이게 웃어야 웃는 거예요. 네. 지금 너무 예쁘다. 그대로 오케이. 좋아요. 그 상태에서 신부님 왼손만 빼서 왼손으로 신랑 어깨를 이렇게 한 대 치면서 한 대 치고 이 가리면서 까르르. 근데 맞아 맞아 맞아. 오케이. 네, 살짝 이렇게 숙이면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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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케이. 신랑님도 멈춰있지 말고 살짝 이렇게 같이 움직여야 돼. 맞아 맞아 맞아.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살짝 숙이면서 까르르. 오케이. 맞아요. 지금 한 번만 더. 그 상태에서 신랑이 살짝 신부님한테 속삭이듯이 귀에 속삭이듯이. 맞아요. 자, 찍고 있는데 갑자기 폭우가 오네요. 일단 찍겠습니다. 손만 잡고 두 분이 저한테 한 걸음만 건너올게요. 네. 거기서 저쪽으로 이제 걸어갈 거예요. 그쪽은 비 많이 안 오니까 신랑이 뒤로 반 걸음. 오케이. 우리 고개 서로 마주보면 신랑이 오른손 주머니 네 넣어주고 오케이. 서로 보면서 출발 걸어볼게요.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맞아요. 요번엔 신랑이 먼저. 네, 신랑이 먼저 신부님 보면서 고개 마주보고 오케이. 좋아요. 준비 출발 뛰어볼게요. 오케이. 아, 좋습니다. 일단은 여기 잠시 계시면 제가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서로 서로 보는 거랑.
우와. 역시 전문가랑 우리. <laughs>
아, 두 분 표정이 너무 좋으세요. 엄청 자연스럽게 너무 잘하셔서 뛰어가는 것까지.
아, 잘 찍어주셨네.
네, 이렇게.
아,
네, 이렇게 찍어드렸습니다. 아니, 갑자기 비가 <laughs> 이렇게 올 줄 몰랐는데 아까 저 위에서 비가 이렇게 많이 왔었거든요. 제가 예쁘게 보정해가지고서 원본이랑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아, 비 오시는데 감사합니다.
네. 아니요, 가시는데 비 맞으실 것 같은데요? <laughs> 어떻게 하시지?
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사진 예쁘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얘들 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네.
너무 낭만 있는 느낌이에요.
지금 이 두 분이 <laughs> 저렇게 뛰어가는 게 더 저게 진짜 낭만인데? 너무 멋있는데? 이 예상도 못하게 갑자기 비가 와서 다 젖었습니다.
지금도 너무 예쁘네.
그 카메라 이거 물 들어가면 안 망가져요?
카메라요?
네.
망가지죠?
망가져요?
<laughs> 당연히 망가지죠. 카메라 물 들어가면 당연히 망가지죠. 어쨌든 비 오면 우비를 입는 게 제일 좋은데, 그 우비가 우비로 내 몸을 안 젖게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카메라 안 젖게 덮어야 돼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덮어서 찍어야 돼.
아, 그냥 덮어?
와, 원래는 이렇게 비가 많이 올 줄 몰랐는데 예보상에 비 온다고 없었거든요. 그랬는데 갑자기 이렇게 폭우가 와가지고서는 어쨌든 찍기로 했으니까 <laughs> 비 맞으면서 찍기는 했습니다.
네, 이렇게 셀프웨딩 현장을 직접 다녀와서 촬영도 해드렸습니다. 셀프웨딩이 분명히 의미가 있어요. 아무래도 내가 직접 만든 사진, 그리고 그걸 촬영하면서 생기는 특별한 추억, 그것만으로도 정말 소중해요. 특히 이런 부분을 더 신경 쓰시면 성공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사진이 잘 나오는 장소를 선정해야 돼요. 아무래도 정보가 부족하실 수가 있으니까 제가 방문한 장소들을 알려드리면은, 처음에 간 곳이 이제 송당에 있는 비밀의 숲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비 와서 촬영을 못한 곳, 거기는 이제 제동목장 입구라고 검색을 하시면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미천이라고 해서 그 블루보틀 옆에 있어요. 이 세 장소가 엄청 추천하는 장소거든요. 제주스러운 느낌도 있고 촬영을 하시기에도 공간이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넓고 안정적이라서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다양한 포즈랑 찍고 싶은 사진을 많이 준비해 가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아무래도 이게 사진 찍는 게 어색할 수밖에 없어요. 저희 고객님들도 대부분 다 처음 촬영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하지만 이 다양한 포즈를 미리 준비해 가야 어색하지 않게 짧은 시간에 여러 가지 포즈를 시도를 해볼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여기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면 힘들거든요. 지치고 힘들면은 이제 즐겁게 제주도 여행 오셔서 다투실 수가 있으니까 그런 상황 생기지 않게 미리미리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찍고 난 사진들을 SNS에 올린다거나 아니면 청첩장에 바로 활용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사진들을 원본 그대로 쓰기에는 아쉬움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찍고 난 사진을 수정할 수 있는 편집 어플들 요즘 잘 나온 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미리 알아보고 준비하시면은 이제 촬영하고 나서 바로 이제 직접 한번 보정도 해보시고 실제로 활용까지 하실 수가 있겠죠. 다음에는 제가 이런 어플도 한번 정보를 찾아보고 나서 공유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저는 여러분이 이렇게 셀프 웨딩에서 겪을 수 있는 이런 고민과 뭐 불편함 같은 거를 최소화하고 편안하게 최고의 순간만 즐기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어요. 제주스냅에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요. 상담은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